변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변수가 뭘까요? 컴퓨터는요, 계산기예요. 컴퓨터는 근본적으로 계산기예요. 여러분들이 게임할 때 쓰고 막 웹서핑할 때 쓰고 해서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컴퓨터는 다시 한번 말합니다. 계산기입니다. 페이스북 같은 대형 웹, 인스타그램, 뭐 네이버, 모든 것은 근본적으로 끊임없는 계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실습창으로 왔습니다. 실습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OT 때부터 쓰인 이 console log는 뭐냐면 테스트할 때 쓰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2 플러스 3 해서 엔터 하면 5가 나오겠죠. 그죠? 여기서 이거 연산자라고 하고 이거는 피연산자라고 하는데 뭐 몰라도 되지만 이 사이에는 항상 한 칸씩 이렇게 띄워주세요. 그리고 맨 끝에는 문장 마칠 때는 항상 세미콜론. 그 세미콜론 어디 있는 거냐면 엔터 옆에 보면은 이제 세미콜론 있습니다. 세미콜론 붙여주시고요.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실전에서 이 코드 쓸모 있어요? 실전에서 이 코드는 매우 쓸모가 없어요. 왜? 아까 계산기라면서요. 근데 계산기인데 2와 3이 정해져 있으면 그게 무슨 계산기입니까? 적어도요, A와 B처럼 A에 어떤 게 들어오든지 B에 어떤 게 들어오든지 둘을 더한 결과가 나와야 그게 계산기라고 할 수 있겠죠. 이때 필요한 게 변수입니다. 영어로는 variable이라고 하고요. 변경되거나 변할 수 있는 수를 변수라고 해요. 쓰고 싶은 변수엔 우리는 이름을 지어줘야 됩니다. 저는 쓰고자 하는 변수를 이렇게 A와 B로 지어줬습니다. 그 실전에서는 이렇게 A와 B로 이름 지으면 안 돼요. 간단한 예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A, B로 쓰는 거예요. 앞에 let이 붙었는데 이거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할게요. 이제 이 변수에 값을 집어넣어 볼 거예요. A는 1 값 집어넣었죠. 이렇게 는 사이에 한 칸씩 띄워줍시다. 이렇게 예쁘게. 이 코드를 설명하기 전에 여러분들의 기존에 있던 사고방식을 약간 바꿔야 될 필요가 있어요. PPT를 잠깐 볼게요. 우리가 수학하던 방식으로 하면 A는 1이에요. A는 1. 우리는 항상 그렇게 배웠잖아요. A는 1이다. 근데 코딩할 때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거는 A는 1이 아니라 1을 A에 집어넣는다로 이해하셔야 돼요. 입력입니다. input이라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1을 다시 한번 말합니다. 1을 A에 집어넣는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 읽을 때요. 이 기호를 만나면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지 말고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라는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코드로 와서 보면은 1이 어디에 들어갑니까? 1이 A로 들어가죠. 이제 제가 다른 코드를 좀 더 써볼게요. 이렇게 제가 코드를 써봤어요. 저는 이렇게 훅훅 넘어가는데 여러분들은 잠깐 멈춰서 코드를 직접 쳐보세요. 알겠죠?
그렇게 해서 컨트롤 엔터 치면은 결과가 뭐가 나옵니까? 2, 3, 5가 나왔네요. 왜 그렇게 나왔어요? 1을 A에 집어넣고 2를 다시 A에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A는 뭐가 됩니까? A는 결국에 2가 됐죠. 그죠? A는 2가 됐네요. 그죠? 그 다음에 3을 B에 집어넣었어요. 이건 결과 어디 나옵니까? 여기 나오죠. 그죠? 그래서 A 플러스 B는 뭐가 됩니까? A 플러스 B는 5가 됐죠. 그죠? 여기서 중요한 거. A는 여기에서 뭐였어요? 1이었죠. 근데 A는 뭐가 됐어요? 2가 됐죠. 그죠? 무슨 말이냐면 아까 변수에 대해서 설명할 때 뭐라고 했어요? 변수는 변경되거나 변할 수 있는 수라고 했죠. 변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변수입니다. 그러면 A하고 B 앞에 붙은 이 let이라는 놈은 뭐 하는 놈일까? let은 뭐냐면 A라는 변수를 쓰기 위해서 컴퓨터에게 쓰겠다고 선언하는 선언자라고 하는 놈입니다. 선언할 때 쓰는 거예요. 선언. 아, 뭔 말인지 모르겠죠. 선언이라고 일부러 어렵게 썼어요. 왜? 개발자들 사이에서 실제로 선언이라고 하기 때문이에요. 선언은 컴퓨터한테 나 이거 쓸 거야 라고 말하는 행동이에요. 나 이거 A 쓸 거야. 나 이거 B 쓸 거야. 이렇게 말하는 행동이에요. 쓰고자 하는 변수 앞에 let을 붙여서 선언을 해요. 선언 이후에 실제로 변수를 사용할 때는 let을 안 붙인 걸 볼 수 있죠. 그죠? 변수를 선언하고 값까지 주어지면 이 변수는 초기화되었다고 합니다. 이 초기화는 영어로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어요. 초기화는 영어로 initialize라고 씁니다. 줄여서 init이라고 써요. 제가 영어 많이 나온댔죠. 근데 꼭 필요한 영어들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거예요. 실제로 이제 검색을 할 때 자주 찾게 되는 단어들 기준으로 이제 설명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변수를 쓰고 싶으면 선언도 해줘야 되고 초기화까지 맞춰줘야 됩니다. 선언하다라는 단어는 영어로 declare라고 하는데 그것도 검색하다가 가끔 찾을 일이 있을 거예요. 딱 봐도 어려운 단어죠. 선언, 공표하다, 엄명하다, 분명히 말하다, 세금 당국에 소득을 신고하다. 여러분들 친구들 사이에서 선언하다는 말 써요? 친구한테 너는 내 친구라고 선언한다. 절대 이렇게 말 안 하죠. 실제로 이 단어는 영어 언론에나 나오는 단어예요. 개발자들은 자기들이 너무 쉬운 단어를 쓰면 야야야, 전부 다 개발자 할 것 같아. 내 밥줄 끊긴다. 이거를 걱정해서 일부러 어렵게 단어를 쓰는 것 같다는 제 생각이 듭니다. 이 코드를 이제 좀 짧게 줄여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A, B는 이렇게 같이 쓸 수 있어요. 동시에 선언하는 거예요. 이게 가능해요. 그리고 console log에는 여러 개 값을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어요. A, B, A, B 이런 식으로 해서 위에 거는 지워주도록 할게요. 해서 컨트롤 엔터 하면은 2, 3, 5가 나온 거를 볼 수 있죠. 짧게 줄였어요. 그리고 선언과 동시에 값을 넣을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 한 줄의 초기화까지 마칠 수 있어요. 코드 다 지워보고 보시면 선언과 동시에 초기화까지, 옆으로 갔네. 초기화까지 마친 거를 볼 수 있죠. 한 줄에 끝낼 수 있어요. 컨트롤 엔터 하면 2가 정상적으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까지 배웠던 let은 여러분들이 중급 개발자가 되기 전까지는 거의 쓸 일이 없을 거예요. 그 대신에 우리는 const라는 놈을 쓸 겁니다. const, 이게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저는 아까의 예제로 돌아왔어요. 아니, 말도 없이 이렇게 돌아오면 어떡합니까? 다시 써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컨트롤 Z 쓰세요. 컨트롤 Z 쓰고 컨트롤 shift Z 하면 앞으로 가거든요. 보여줄게요. 컨트롤 Z, 컨트롤 Z, 컨트롤 shift Z, 컨트롤 shift Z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까 예제로 돌아왔는데 아까 예제에서 let을 떼버리고 이제 let 안 쓸 거예요. const 쓰면 에러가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에러가 있네요. 에러를 한번 볼까요? 짜자잔. 읽기가 조금 힘들어요. 이거 약간 좀 당길게 이렇게. 에러가 많다고 겁먹지 마세요. 에러는 여러분의 적이 아닙니다. 에러는 선생님 같은 존재예요. 여러분들이 뭘 잘못했을 때 너 이거 틀렸잖아 이렇게 지적해주는 선생님 같은 존재예요. 개발자들은 에러로 성장해요. 버그로 성장해요. 에러랑 버그랑 같은 말이에요. 에러를 고친다, 디버깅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의 개발 실력은 디버깅을 많이 할수록 늘어요. 이게 무슨 에러지? 찾아보고 읽어보고 구글링 해보고 공식문서 찾아보고 다른 사람들이 쓴 코드 보고 그러면서 느는 거예요. 알겠죠? 에러 겁먹지 마세요. 영어인데요? 당연히 영어로 나와요. 에러가 뜰 때는 한국어로 친절히 안 알려줘요. 그리고 한국어로 쓰면 더 불편해요. 한국어로 쓰면, 한국어로 만약에 에러가 나온다. 찾기가 힘들어요. 검색 결과가 많이 안 나오거든. 근데 영어를 쓰는 개발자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이거 쭉 긁어서 넣으면 무슨 에러인지 저기 Stack Overflow 행님들이 친절하게 알려주는 경우가 있어요. 영어라서 겁나면은 구글 번역하고 네이버 영어 사전을 이렇게 링크로 추가해 놨다가 언제든지 참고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많이 써요. 그러니까 즐겨찾기로 해놨죠. 그죠? 여기서 type error, any type, any type 이 에러는 지금 공부할 단계가 아닙니다. 무시하겠습니다. 중요한 에러는 두 가지인데 두 종류예요. const declaration이네요. Const declaration must be initialized. 이거 하고 그 다음에 cannot assign to a because it is a constant. 이 두 가지 에러가 여러분들이 지금 신경 써야 될 에러의 두 종류입니다.
여기서 const declaration must be initialized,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const 선언은 반드시 반드시 must be initialized. const 선언은 반드시 initialize 되어야 됩니다. 아까 initialize 뭘 했어요? 초기화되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제가 아까 initialize를 따로 친절히 영어로 쓴 거예요. 영어가 필요하다는 건 이런 순간에 있는 거예요. 에러가 떴는데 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친절히 알려준 거예요. Const declaration must be initialized. 보시면 const인데 초기화가 안 됐다라고 한 거예요. 초기화 했잖아요. 여기 아까 초기화 한 거라며요. 근데 const는요, 그 let과는 다르게 그런 거를 허용을 안 해요. const는 무조건 한 줄의 초기화까지 맞춰야 돼요. 그게 const 특징이에요. 알겠죠? 이게 let보다 좋은 점이 뭐냐면 가끔 초기화하지 않고 변수를 사용하는 실수를 막아줘요. 그런 개발자들의 수준 낮은 실수를 우리 그 JavaScript의 const가 막아주는 겁니다. 알겠죠? 그럼 두 번째 볼게요. Cannot assign to A because it is a constant. A에 assign 할 수 없습니다. Cannot assign to A. A에 assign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constant이기 때문입니다. constant는 const의 줄임말인데 constant는 상수이거든요. 상수. 근데 그 뜻은 지금 알 필요는 없고 어쨌든 const라고 바꿔서 읽어봅시다. A에 assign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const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른 건 몰라도 assign이라는 단어는 알아야 되겠네요. 우리의 친절한 친구 네이버 영어 사전 들어와 보니까 assign은 일, 책임 등을 맡기다, 배정하다, 부과하다, 선임하다, 파견하다, 사람을 배치하다라는 뜻으로 쓰여요. 배정하다입니다. 배정하다. 이 말 무슨 말인지 어려워서 모르겠어. 그러면 쉽게 바꿔봅시다. 배정하다, 쉽게 말하면 무언가를 집어넣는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다시 풀어서 이해해보면 A에 집어넣을 수 없습니다. 왜냐면 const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즉, A에 이미 1을 집어넣었기 때문에 B를 집어넣을 수 없습니다. 안 들어갑니다. 이걸 거부하는 거예요. 이제 에러가 뭔지 알았으니까 디버깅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고쳐볼게요. 지금 한 줄의 초기화까지 안 했다고 했죠. 그러면 한 줄의 초기화까지 맞춰버리면 되겠네요. 그죠?
1 이렇게 집어넣고 b는 3 이렇게 집어넣고 한 줄의 초기화까지 마쳤어요. 근데 여기서 다시 집어넣을 수 없다고 했으니까 이 구문은 빼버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써야 돼요. 컨트롤 엔터 하면은 1, 3, 4, 1 들어가고 b는 3 들어가고 a 플러스 b는 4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즉 const는 let과는 다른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 선언과 동시에 초기화를 맞춰야 하고 한번 값을 집어넣으면 바꿀 수 없습니다. 사실 이 말은 틀린 말이에요. 이거는 나중에 배열과 객체를 배우게 되면 const로 선언된 변수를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let이 아닌 const를 써도 사실 개발하는데 큰 문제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주로 데이터를 수정하는 거는 그 배열과 객체 쪽이지 일반적인 그 데이터를 수정하는 건 아니거든요. 지금은 뭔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넘어가도록 합시다. 그리고 하나가 더 있는데 var라는 놈이 있어요. 이거는 쓰지 마세요. 옛날 방식의 변수 선언법이에요. const도 아니고 let도 아니에요. 그 전에 있었던 거예요. 그 전에 JavaScript는 전부 다 var로 변수 선언을 했어요. 자세히 설명하지는 않을게요. 위험하니까 쓰지 마세요. 이걸 계산하려고 나온 게 let과 const입니다. let과 const를 쓰시고 const를 쓰세요. 아시겠죠? 대신 검색하다가 var로 쓴 코드가 있으면 아, 변수 선언했구나 하고 이해만 해주면 됩니다. 정리를 해보면 const는 대부분의 변수를 선언할 때 사용을 하고 let은 중급 개발자가 되기 전까지는 쓸 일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var 쓰지 마세요. 그리고 개발 실력은 디버그를 많이 할수록 는다는 걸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